계좌이체를 하고 나서 몇 년 후에 세무조사가 나왔다 그러면 차용증도 작성도 안 해놨는데 계좌를 확인하고 나면 증여세가 엄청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비더리치 세무사 김국현입니다. 결혼하는 자녀한테 전세금을 좀 보태주려고 한 2억 정도 계좌이체를 했는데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2억 정도 계좌이체를 하고 나서 몇 년 후에 세무조사가 나왔다 그러면 차용증도 작성도 안 해놨는데 계좌를 확인하고 나면 증여세가 엄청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부모 자식 간이라고 해도 빌려줄 수도 있고 무엇보다 계좌이체를 그냥 하면 증여세가 많이 나오니까 차용증을 미리 작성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차용증 작성하는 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라는 거는 부모 자식 간에도 제3자와 빌리는 것과 똑같은 절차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럼 차용증을 다른 사람한테 빌려줄 때는 어떤 걸 하죠? 뭐 인감증명서를 떼오라고 하기도 하고 필요하다면 근저당도 잡습니다. 돈을 빌려줬는데 돈을 떼이면 안 되니까요. 네, 그래서 차용증 작성할 때 중요한 것 두 가지만 잘 기억하면 됩니다. 차용증 작성하는 방법과 이자에 대한 부분, 이 두 가지만 잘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증여가 아니고 빌렸다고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세무조사가 나오면 세무사가 세무서에 가서 대응을 합니다. 그 조사 나온 사람의 위임을 받아서 대응을 하는 거죠. 변호사가 경찰서나 법원에 가서 대신 이야기하는 것처럼 세무사는 세무서에 가서 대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증여세나 상속세 세무조사를 많이 위임을 받아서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세무조사 받을 때 차용증 인정받은 케이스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리한 자료를 보면서 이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자 작성하는 방법인데요. 사실 이자가 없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이자가 있으면 이자 소득이 생기거든요. 이 그림을 보시면 부모님이 자녀한테 2억 정도 빌려줬죠. 그래서 연 이자율 4.6%로 하면 920만 원입니다. 왜 4.6%로 해야 되는지는 또 뒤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무튼 2억을 빌려주고 연 이자 920만 원을 주면 부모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소득이 생깁니다. 이자 소득이 생기는 거겠죠. 그래서 920만 원에 대해서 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근데 최소한 27.5%를 내셔야 돼서 920만 원에 27.5%면 253만 원이 됩니다. 뭐 적지 않은 금액이죠. 그리고 이 금액이 금융소득 920만 원이 아니고 배당이나 이자를 합쳐서 2천만 원이 넘으면 금융소득 합산을 해야 됩니다. 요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합쳐서요. 아무튼 부모님한테 연이자 920만 원을 줬더니 소득세 갑자기 250만 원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자녀는 이자를 줄 때 부모님한테 이 253만 원을 미리 떼놨다가 세무서에 신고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자를 주고받으면 빌려준 것에 대한 소명은 잘 될지 모르겠는데 소득세를 내야 되는 또 추가적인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보면요. 그래서 2억 1,600 정도 되면 무이자로 좀 많이 합니다. 그런데 세무서가 이자를 안 주면 빌린 걸로 잘 안 믿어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차선책으로 원금의 일부를 꾸준히 좀 갚아줘야 됩니다. 주택담보대출을 해도 원리금 상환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래서 이자는 주지 않더라도 원금의 일부분을 꾸준히 갚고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할 수 있게 원금의 일부분을 꾸준히 갚아줘야 되고요.
이자 말고 원금을 조금씩 상환하는 내역을 좀 남겨놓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 2억 1,600보다 좀 많으면 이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 이자율은 한 4.6% 정도 해야 되고요. 매달 안 하고 연이자로 한 번에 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매달 하면 그 이자 소득에 대해서 신고도 매달 해야 되니까요. 좀 불편하긴 하거든요. 한 번에 주고 연이자로 한 번에 주고 신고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왜 2억 1,600만 원 기준으로 이렇게 나누는지, 그리고 연이자율은 왜 4.6%를 하는지 세법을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41조의 4를 한번 보시면요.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타인으로부터 금전을 무상 또는 적정 이자율보다 낮은 이자율로 대출받은 경우에는 그 금전을 대출받은 다음 날에 밑에 있는 금액을 증여재산가액으로 한다. 그래서 무상으로 대출받은 경우 매출 금액의 적정 이자율을 곱하여 계산한 금액, 좀 어렵게 설명되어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요. 공짜로 빌리거나 낮은 이자율로 받으면 1번, 2번으로 계산한 금액을 증여재산가액으로, 그래서 증여세를 매긴다는 소리고요. 이 적정 이자율이 어디 있는지 또 이걸 따라가 보면요. 법인세에 나와 있는 이자율인데요. 이걸 그대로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2번 뒤쪽 보시면 연간 1000분의 46을 쓰라고, 그래서 4.6%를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신 것처럼 연이자율, 그래서 2억 1,600만 원 이상 해서 4.6% 이렇게 쓰게 되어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럼 왜 2억 1,600만 원을 기준으로 했냐, 이거를 또 한번 볼게요. 2억 1,600만 원이 기준이 되는지는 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34조의 4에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요. 필요한 부분만 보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금액이 1,000만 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저희가 이자를 계산했는데 1,000만 원 이상이 돼야 증여세를 매긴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2억 1,600에 4.6%를 곱해보면 1,000만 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 금액에다가 이자를 안 줘도 저희는 증여세가 안 나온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 2억 1,600까지는 4.6%를 곱해도 1,000만 원이 넘지 않으니까 이자를 주지 않아도 되고요. 대신 원금의 일부분을 꾸준히 갚아주는 것이 좋다는 소리고요. 그래서 2억 1,600 이상이 되는 금액은 연이자율 4.6%로 해서 차용증을 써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차용증을 작성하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자는 이제 4.6% 정해놨고 금액 2억 1,600을 기준으로 해서 2억 1,600이 넘지 않으면 이자 안 하기로 하고 2억 1,600이 넘으면 이자를 하기로 했죠. 그런데 차용증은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면요. 양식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양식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꼭 들어갈 내용들 보면 그 빌리는 금액, 그 다음에 상환 시기, 상환 방법, 이자율, 이자 지급일은 꼭 적어놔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 중간에 간인을 한다고 그러는데 이 두 장을 작성을 이렇게 해서 중간에 이렇게 사인을 하거나 도장을 딱딱 찍어 놔야 되겠죠. 이렇게 주고받았다, 이거 한 장씩 주고받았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작성하고 날짜를 좀 적어 놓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차용증 인정해달라고 갈 때 보통 세무서가 잘 인정을 안 해주는 이유가 빌렸다고 하는데 차용증 갖고 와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차용증이 없는 경우 그냥 그때라도 작성을 합니다. 그러면은 세무조사관이 언제 작성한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인주도 이렇게 막 문질러 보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작성했다 그러면 예전에 차용증 작성 안 했다는 게 좀 걸리니까 예전에 작성을 해놓고 이렇게 날짜를 잘 적어 놓는 겁니다. 차용증 날짜를 작성해 놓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한 번씩 보면 공증하는 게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공증은 공증 사무실에 가서 하셔야 되고요. 아무 데서나 해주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효력이 있는 건 아니고 날짜 확정의 정도? 뭐 그 정도고 금액이 꽤 비쌉니다. 한 2억 정도면 공증비가 한 30만 원 이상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좀 비싸니까 우체국에 내용 증명을 보냅니다. 이거 차용증을 잘 이제 우체국에 소포로 만들어서 아들이 아버지한테 뭐 이렇게 빌려줬다 이런 거를 좀 내용 증명을 하면 날짜가 찍히니까 그렇게 내용 증명을 보내기도 하고, 아니면 등기소 앞에 가서 확정일자 받기도 하고요. 저는 이런 세 가지 방법도 어렵다고 하시면 인감증명을 좀 발급을 해놓으라고 합니다. 인감증명을 발급하라는 이유는 인감증명을 발급하면 그 발급일이 적혀 있거든요. 차용증 쓰는 날 인감증명서도 발급을 해서 그 날짜를 확정을 해놓고 차용증의 사진을 좀 찍어 놓으라고 하거든요. 사진을 찍어 놓으면 사진 세부 사항을 보면 날짜가 다 나오거든요. 거기서 확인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스캔해서 서로 이메일을 보내놓으면 이메일 보낸 날짜가 있으니까 이렇게 날짜를 좀 증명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차용증 꼭 자필로 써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필 아니셔도 되고요. 그 워드로 깔끔하게 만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샘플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차용증 샘플 한번 보시면요. 차용증 샘플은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쓰는 양식인데요. 차용 일자 나와 있고 금액 나와 있죠. 그래서 얼마를 빌릴 건지, 한 2억쯤 빌릴 건지 여기 숫자도 적어주시면 되고, 그래서 뭐 채권자 채무일에 며칠에 차용했는지 일자 정확하게 적고 이체일까지 적어주시면 좋고, 변제 방법이 있어야 돼요. 언제 어떻게 변제를 하겠다. 그래서 은행 어디로 변제를 하겠다. 그다음 이자율, 그다음 이자 지급일, 이자가 없다고 하면 이자 없다고 적으시면 되겠죠. 상환은 언제 할 거다. 그리고 조기 상환도 가능하다. 뭐 이렇게 뭐 연장도 가능하니까요. 뭐 그런 내용 쓰셔도 되고, 그래서 저는 인감증명서 떼 놓으시면 날짜 확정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인감증명서도 떼 놓으시라고 하고요. 날짜 적고 채권자는 부모님이 되겠죠. 그리고 채무자는 자녀들이 되겠죠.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이렇게 한 장 정도 잘 적어 놓으시면 되고, 요거 두 장 뽑아서 여기에 끝에 간인해서 두 장 갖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용증 작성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자도 잘 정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실제로 이제까지 세무조사를 받았을 때 차용증 인정을 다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차용증 작성하고 이자 정해놓는 건 기본이고요. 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요. 어떻게 설명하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약간의 팁을 드리면 왜 돈을 빌렸는지 그 상황을 충분히 설명을 좀 하면 좋습니다. 그 세무조사를 하는 조사관이나 반장님들도 다 사람이고 아마 그분들도 전세금 할 때 돈 빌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런 상황에 돈을 빌릴 수밖에 없었는지 상황을 좀 부연 설명을 잘하고 차용증 잘 쓰고 잘 갚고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하는 게 좋겠죠. 방금 말씀드린 차용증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 첫 번째로 차용증 작성할 때 이자에 대한 부분 꼭 확인하시고 2억 1,600 정도 되는 금액 이상이면 이자를 쓰시고 그 이하라면 안 쓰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차용증 작성을 잘 해두고 날짜에 대한 증명이 꼭 필요하니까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하나 해놓으시면 좋겠죠. 그리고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린 좀 개인적인 팁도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차용증을 작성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저한테 오시면 상담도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